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어, 영어회화 순간패턴 이백. 아, 여러분들의 어, 아, 방금 귀요미 하려고 나 제가, 제가 죽방을 날릴 뻔했습니다. 어, 중간 주먹, 주먹을 줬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들의 어, 도움이 전대건입니다. 백십이 번 오늘 그 영상 아, 강의 백십이 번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진행을 할 거고요. I'm pleased that 뒤에 이제 문장 문장 요 패턴이 우리가 배울 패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pleased라는 단어 형용사입니다. P L E A S E D pleased라는 단어인데요. 얘도 약간 좀 happy라는 기본적인 형용사처럼 뭐 기쁜, 아니면 뭐 행복한, 뭐 요런, 아니면 만족스러운 뭐 요런 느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m pleased 라고 한 뒤에 뒤에 문장을 쓰시게 되면요. 그 문장 해갖고 내가 참 기쁘다, 뭐 반갑다, 좋다 요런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당연히 문맥을 따를 것이고요. 어떤 느낌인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첫 번째 예문부터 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예문 요노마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요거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feel better 하게 되면은 뭔가 좀 컨디션 같은 게 좀 안 좋았다가 나아졌다라는 느낌이 전달이 되거든요. 그 you're feeling better, 네가 좀 더 나은 기분이 든다 카이, 즉 네가 나아졌다 카이 내가 참 pleased 하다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네가 나아졌다 카이 내가 참 기쁘네. 어, 좀 그러하네, 다행이네 이런 느낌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먼저 한번 제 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아, 그래도 병원 갔다 오고 해서 그래도 좀 네가 그렇구나. 좀 뭐뭐라니 좀 기쁘네. I'm pleased that 네가 나아졌다니 말이야. You're feeling better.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기쁘다, 네가 나아졌다니. 영어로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한 번 더. 기쁘다, 네가 나아져서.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I'm pleased that that은 언제든지 그냥 강세 빼고 넘길 때 중간에 이렇게 연결하는 역할 정도로만 챙겨주시고요. 여기 이제 feeling 발음하실 때 요노마 길게 해야 됩니다. 우리 앞에서 몇 번 다뤄봤겠지만 feeling 하게 되면은 F I L L I N G 다른 단어로 이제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feeling 길게 빼갖고 이제 이 입술에서 feeling 그 느낌을 느껴야 됩니다. feeling, alright? 그렇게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 더 넘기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아, 참 뭐뭐라니 좀 내가 기쁘네. 자, 뭐라니 내가 기쁜 거예요? 네가 나아졌다니 말이야. 컨디션 같은 걸로 보시면 돼요.
자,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갖고 내뱉어 보시죠. 제가 이거 그거 뭐로 덩그리 잘라갖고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갑니다. 기쁘다 나는 네가 나아졌다니. 영어로 갑시다. 시작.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한 번 더. 내가 참 기쁘다. 네가 컨디션이 나아져서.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자, 이번엔 가이드 없이 한번 가볼까요? 네가 나아졌다니 참 기쁘네. 영어로 갑시다. 시작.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한 번 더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re feeling better. 그렇죠. 너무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거 한번 들이대 봅시다. 여러분, I'm pleased. 뭐라서 내가 지금 기쁜지 뒤에 문장 부분만 바꿨죠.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당신이 우리랑 같이 다시금 일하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기쁩니다. 라는 느낌 전달해 보고자 합니다. 뭐 이제 전에 같이 이제 동, 그러니까 동업, 동업이 될 수도 있고 뭐 협업, 협업으로 갈게요. 협업했던 분인데 오랜만에 이제 다시 또 이렇게 프로젝트 덕분에 만난 거죠. 나의 그 기쁨, 반가움을 표현해 보는 겁니다. I'm pleased, happy 정도 느낌이죠. I'm pleased that you are working with us again. 사이즈 나왔죠? 바로 제 턴으로 가겠습니다. 잘 듣고 여러분 턴 데뷔 아이세이. 아, 대건 씨, 어우, 그래도, 그래도 지난번 우리 책 쓰고 할 때 참, 그죠? 열심히 우리 또 했었는데 말이죠. 참, 어, 뭐뭐 하게 돼서 참 다시 반갑습니다. I'm pleased that 우리랑 다시 일하게 되셔서 말이에요. 우리랑 다시 일하게 되어서요. You're working with us again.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정말 반가워요. 우리랑 다시금 일하게 돼서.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정말 반가워요. 기뻐요. 우리랑 다시 일하게 돼서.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자연스럽게 약간 영어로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계속 들어보셔도 아시겠지만은 I'm pleased that, I'm pleased that 굳이 st 다 발음하실 필요 없이 그냥 I'm pleased. 이거를 근데 여러분 천천히 할 거면은 I'm pleased that 이렇게 가는데요. 자연스럽게 붙이면 그냥 I'm pleased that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해서 you're, you are 얘는 붙는 거 you're, you're 그리고 working with us, working with us, working with us. 그죠? With us도 좋은데 그냥 with us로 발음합시다. 마지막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 again보다는 again 이렇게 이음절로 우리 발음 연습하자는 거. 그래서 you're working with us again. You're working with us again. 이렇게 발음해 봅시다. 준비되셨죠? 바로 갑시다, 여러분. 아, 진짜 내가 참 기뻐요. 반가워요. 자, 뭐여서요? 우리랑 다시, 당신이 우리랑 다시 일하게 돼서 말이에요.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합쳐서 내뱉어 봅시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진짜 반가워요. 우리랑 다시 일하게 돼서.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한 번 더. 진짜 반가워요. 우리랑 다시 일하게 돼서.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자, 가이던스 없이 자연스럽게 내뱉어 보죠. 자막 보지 마시고요. 당신 우리랑 다시 일하게 되셨다니 참 너무 반갑습니다. 영어로요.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한 번 더 영어로 내 반가움을 진짜 표현해 봅시다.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re working with us again. 그렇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예문도 한번 잘 소화를 해봤습니다. 자, 세 번째 걸로 여러분 넘겨보겠습니다. 세 번째 제가 예- 준비한 예문 뭐냐면요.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do well on one's test. 누군가의 시험에서 on one's test. 이것은 your test네요. 그래서 do well 하게 되면은 시험을 잘 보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you, 네가 did, 시험을 쳤나 봅니다. 그죠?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즉 네가 네 시험에서 굉장히 did well, 잘했다. 즉 네가 시험을 잘 봤다라는 느낌이 전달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서는 that절이 와서 이거라서 내가 pleased 하다라는 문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식으로 봤을 때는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네가 네 시험을 잘 봤다고 하니 내가 참 기쁘네 라는 느낌이 전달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바로 제 톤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보이세요. 야, 내 진짜 뭐뭐라 카이 진짜 기쁘네. 기분 좋네. I'm pleased that 네가 네 시험 잘 봤다 카이 말이다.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자연스럽게 합쳐볼게요. 기쁘다잉. 네 시험 잘 봤다 카니까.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내가 참 기쁘다. 네가 시험 잘 봤다 카이. 카이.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어때요? 감 오셨습니까? I'm pleased that 하고 뒤에 문장 걸었죠. You did very well. 자, very 발음 잘 해주세요. very보다는 V 사운드, R 사운드 있잖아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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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very, very well, very well. 그리고 on your test, on your test, on your test. 전치사의 강세 빼시고 on your, on your, on your test. On your보다 on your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좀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드린 팁 잘 여러분들 적용시켜갖고 자신있게 한번 내뱉어 보겠습니다. 가시죠. 덩어리부터. 야, 뭐뭐란 진짜 기쁘다. 자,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지금 기쁨을 표하는 거죠? 네가 네 시험 잘 봤다고 하니까 말이야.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갖고 가볼까요? 기뻐요. 네가 시험 잘 봤다 하니까. 영어로 갑시다. 시작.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한 번 더. 내가 참 기쁘다. 네가 시험 잘 봤다 하니까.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자, 자연스럽게 한번 내뱉어 볼까요? 자막 보지 마시고 네 시험 잘 봤다 하니까 내가 참 기쁘네. 영어로 갑시다. 시작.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한 번 더 자연스럽게 기쁘네 네 시험 잘 봤다 카이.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I'm pleased that you did very well on your test. 그죠? 이렇게 한번 세 번째 것도 챙겨봤습니다. 입에 착착 붙죠? 착착 붙어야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내뱉어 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지금 가이드 잡고 있습니다. 자, last but not least, 마지막입니다. 기쁘다는 거예요. 좋다라는 거예요. 뭐에서요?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그죠? 네가 담배를 끊어서 난 참 pleased 하다라는 느낌입니다. happy 하다라는 느낌인 겁니다. 자, quit. 우리 배웠을 거예요. 무언가 하는 거를 내가 이렇게 관두다라는 느낌 전할 때 quit 동명사였습니다. 그래서 quit smoking 하게 되면은 담배 피는 것을 치우다, 때려치우다, 끊다라는 느낌이 되는 거죠. 요거에서 pleased 하다라는 느낌이 될 것 같고요. 바로 여러분 제 턴으로 해볼게요. 잘 듣고 또 여러분 턴 대비하세요. 야, 드디어 네가 신년이라고 뭐 그렇게 난 네가 또 농담만 하는 줄 알았는데 드디어 해냈구나. 뭐뭐라니 참 너무 좋다 내가. I'm pleased that 네가 담배를 끊어서 말이야. You quit smoking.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내 너무 좋다. 네가 담배 끊어서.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나는 너무 좋아. 네가 담배 끊어서. 영어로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발음하는 거 들어보셔서 또 이렇게 입으로 흥얼흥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quit이 아니고요. quit, quit. 발음이 이게 이래 됩니다. 큐 사운드가 있잖아요, 여러분. quit 하게 되면 케이더블유, quit으로, K로 느끼거든요. quit, quit이 아니고요. 우이, 우이, 모음이 우이, quit. 따라해보세요. quit, quit. queen이 아니고요. 따라해보세요. queen. quickly가 아니고요. 따라해보세요. quickly. 느낌 오시죠? 그래서 you quit smoking. 요것만 좀 발음 신경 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quit은 좀 그릇이, 그릇, 그렇습니다. 교정해야 됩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직접 한번 내뱉어 봅시다. 야, 뭐뭐라 카이 내가 진짜 너무 좋다. 자, 뭐여서 내가 좋은데요? 네가 담배 끊어서 이놈아. 몇 년을 펴서 너. 어? 자, 합쳐서 가볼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내가 참 너무 좋아. 네가 담배 끊었다 카이. 영어로 갑시다. 시작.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다시 한번 가이드 잡아줄게요. 내뱉을 준비하시고 내가 참 너무 좋아. 네가 담배 끊어서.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자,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서 내뱉어 봅시다. 자막 보지 마시고요. 어순 이제 익숙해졌죠? 영어로 뱉어볼게요. 니 담배 끊어서 너무 좋다 내가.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한 번 더 바로 영어로 시작. I'm pleased that you quit smoking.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예문까지 잘 소화를 해봤습니다. Brilliant everyone. Brilliant. 자, 여러분 백십이 번 I'm pleased 뒤에 that절, that 문장을 쓸 수 있는 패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문장에서 내가 참 기쁘다, 참 행복하다, 너무 반갑다 이런 느낌 전달할 수 있는 패턴이었고요. 진짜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익숙해져야 되거든요. 예. 이제 내가 머리로 이해만 했다고 절대 나오는 게 아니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그 영어만 쓰는 환경에 노출돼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의도적으로 좀 많이 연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텝 일, 이도 잘 소화해 주시고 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한 번씩만 꼭 일일 일 구독, 일일 일 댓글 어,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여러분들의 그 어, 피드백이 참 큰 힘이 되거든요. 아무쪼록 저는 또 다음 영상 강에서 여러분들 우는 얼굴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